여러분들 투자를 원하시면 요 주변에서 어, 신축 위주로 보시는 게 어, 합리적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지에서 산다고 치면 가장 살고 싶은 아파트 단지 초역세권에 이천 세대 이상 되고 십구 년식 한 오 년밖에 안 됐죠. 신축에다가 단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입지적으로 보나 뭘로 보나 수지에서 가장 좋지 않나. 어, 또 경매 물건이 되게 많으니까 용인 쪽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용인 특례시죠. 네, 용인시가 되게 큽니다. 인구도 많고 용인시가 네, 이렇게 커요. 엄청 크죠. 그러니까 수지구, 기흥구, 처인구 이렇게 세 개의 구로 돼 있거든요. 용인시 인구가 백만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용인 특례시가 됐습니다. 백만 넘으면 특례시가 되거든요. 백칠만인데 기흥구가 사십삼만이고요. 수지구가 삼십칠만이고요. 처인구가 이십육만입니다. 그러니까 기흥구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수지구, 그 다음에 처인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흥구가 가장 많긴 한데 평당가는 수지구가 조금 더 비쌉니다. 네, 여기 보면 평당가가 나오죠. 수지구는 이천이백삼십만 원, 여기다가 대략 한 삼십사 정도 곱하면 국민주택 평형의 가격이 나오겠죠. 대략 한 칠억대 정도? 수지구는 국민주택 평형이 팔사라고 하죠. 팔사가 대략 한 칠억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흥구는 대략 한 육억, 육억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처인구는 대략 한 사억, 네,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격차가 꽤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지구가 가격이 어, 제일 비싸죠. 네, 기흥구, 처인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처인구는 호재가 너무 많죠. 요쪽에 원삼면 쪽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반도체 공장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삼백조 공장, 삼성전자 삼백조 공장이 이쪽 이동읍과 남사읍에 걸쳐서 이쪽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죠. 그리고 여기에 어, 이동읍 천리 쪽에 어, 신도시도 만든다고 이야기를 했고, 처인구는 앞으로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대기업들이 여기에 입주를 하게 되면 지방세를 어마어마하게 내게 돼요. 제 생각에 한 이천사십 년 정도 되면은 일 년에 지방세만 한 일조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럼 처인구가 앞으로 엄청나게 좋아지겠죠. 물론 한 이십 년, 삼십 년 후라는 거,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인구는 물론 앞으로 엄청 좋아질 곳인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확실해요. 하지만 아파트 투자로 접근하기에는 너무 멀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착공이 들어가고 삼성전자 직원들이 여기서 근무를 하기 시작하는 거는 아마 한 십오 년 후가 될 것 같거든요.
완-, 다 완공되는 목표가 이천사십이 년입니다. 물론 다 완공되기 전에도, 어, 물론 직원들이 출퇴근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아주 먼 훗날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하이닉스도 제 생각에, 어, 빨라도 이천삼십 년은 돼야 이제 공장 착공 들어가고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하이닉스 원삼면 공장은 지금, 어, 토목공사를 되게 활발하게 하고 있어요. 제가 전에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상태에서 뭐 크게 진전되진 않았더라고요. 네, 토지 강의할 때 제가 임장도 같이 다니고 했는데, 어, 그 상태 거의 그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다를 건 없어요. 그래서 처인구에 투자하고자 하면 여기 주변에 토지 투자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여기에 아파트 투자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좀 애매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흥구는 되게 싸잖아요. 그리고 여기 뭐 직장도 있는데 삼성전자도 있고 직장 직주 근접인데 가격은 저렴하잖아요. 근데 어딘가 모르게 좀 애매한 부분들이 사실 좀 있습니다. 플랫폼 시티가 나중에 만들어지고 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용인의 가장 안타까운 점이, 아, 저도 용인 진짜 좋아하는데 제 용인 얼마나 좋아하는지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종-, 용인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진짜 아쉬운 거는 용인에 이렇다 할 미니 신도시라도 정말 멋지게 만든 신도시가 없어요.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개인적으로. 수원에는 광교가 있잖아요. 광교 얼마나 좋습니까? 광교가 수원에 누가 뭐라고 해도 대장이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동탄. 아, 동탄은, 어, 화성에서 동탄은 진짜 너무 좋죠. 네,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규모도 어마어마한데다가 네, 동탄은 그냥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용인에는 그렇다고 뭐 수지가 그렇게 딱 가면 아 여기 너무 좋다 이런 느낌이 사실 들기에는 좀 노후하기도 했고 좀 이게 계획, 계획된 도시보다는 어딘가 모르게 좀 어수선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랫폼 시티가 이제 만들어지고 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플랫폼 시티. 플랫폼 시티는 만들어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단점은 얘도 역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정상적으로 입주 시작하고 하는 게 빨라도 한 이천삼십 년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원래 예정은 이것보다 빨랐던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이렇게 신도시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렇게 땅값 비싼 동네에는 아 여기 되게 비싸잖아요. 보정동이랑 이런 데가 여기가 땅값이 싼 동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상하고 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그래서 대충 그려진 거 보이시죠? 플랫폼 시티 이렇게 써 있잖아요.
어, 요즘에는 뭐 네이버 지도에서 지적도만 키면 네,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뭐 대충 이렇게 다 그려줍니다. 대략 뭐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보상이 이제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여기저기 찾아봐도 소식이 좀 끊겼어요. 이 진척이 아마 되고 있긴 할 텐데 좀 빨리빨리 진행되는 느낌은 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 플랫폼 시티가 만들어지고 나면 이 구성역 주변으로 이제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여러모로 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진행 상황을 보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가서 드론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아, 근데 아직은 대대적으로 여기를 토목공사 한다거나 그런 모습은 아직은 네, 보이지 않고 있어요. 어, 그렇게 돼야 이제 좀 빨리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토목 작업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분양을 시작하거든요. 용인분들 여기 플랫폼 시티 분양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언제 될까요? 저는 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분양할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벌써 이게 내년이거든요. 내년에 분양할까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소식이 별로 없어서 네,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딴 데로 좀 새긴 했는데 플랫폼 시티가 만들어지면 여기가 압도적으로 좋겠지만 아직은 안 만들어졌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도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은 아무래도 이 신분당선역 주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원하시면 요 근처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구축 말고 여기는 정말 재건축이 언제 될지 모르거든요. 수지구청역 주변에 뭐 여기저기 추진 중이긴 한데 아, 잘 모르겠어요. 네, 분당도 쉽지 않은데 수지구청역 주변이 이렇게 빨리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요 주변에서 가급적이면 신축에 가까운 곳으로 매수하는 게, 여기 매수할 거라고 치면 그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랑 어, 동천역이 빠졌네요. 여기 동천역까지 요 주변에서 어, 신축 위주로 보시는 게 어, 합리적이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에 맞게 어, 이제 하나씩 좀 찾아서 보기로 하시죠. 솔직히 어, 여기 상현역 주변이라고 말하긴 좀 애매하죠. 여기는 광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동 떨어졌어요. 네, 전에 소개해 드리긴 했는데 한번 유찰됐으니까 가격이 또 착해지지 않았습니까? 여긴 사실 용인은 아니에요. 네, 여기 하여튼 용인 끝자락하고 가까우니까 어, 그냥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수원시 영통구에 들어갑니다. 광교예요, 광교. 그래도 광교는 좋잖아요. 네, 상현역 주변은 광교로 들어갑니다. 사십 단지예요. 네, 천사백사 호. 네, 층도 괜찮죠? 천사백사 호면. 그리고 최저가는 되게 낮게 나와 있어요. 최저가가 사억 구천만 원이라고 해서 사억 구천만 원에 낙찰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이 이상의 금액을 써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시세랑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권리적으로 하자가 있는지 매각 명세서 한번 먼저 볼게요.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네, 이렇게 나오면 네, 하자가 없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하자가 없으니까 내가 쓰고 싶은 금액을 쓰면 됩니다. 칠십오 제곱미터, 한 삼십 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근 시세가 한 칠억 정도 어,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싼 게 한 육억 팔천 정도. 그러면 어, 현실적으로 육억 팔천에 어, 요걸 시세라고 치고 한 육 점 오억 정도에만 받아도 되게 잘 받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약간 침체장이고 좀 투기 심리가 많이 식었으니까 한 육억 삼천 정도? 요 정도 받으면 아주 아주 잘 받는 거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뭐 입지가 그렇게 좋은 광교는 아니지만 그래도 광교를 육억 삼천만 원에 살 수 있다면 나쁘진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육억 삼천만 원. 이 가격에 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네, 잘 모릅니다. 전세 가격이 한 사억 팔천만 원 정도니까 만약에 육 점 삼억에 낙찰을 받는다고 치면, 만약에 전세를 놓는다고 치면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돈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 정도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좋은 가격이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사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사진이 너무 별게 없네요. 뭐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다. 옥션원에서도 한번 볼게요. 오육육일오. 네, 여기는 옥션원 분들이 워낙 열일하셔서 사진을 좀 찍어 오셨어요. 네, 깔끔하죠? 네, 그래도 나름 신축 아파트입니다. 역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네, 구조는 좀 아쉽네요. 투베이고 네, 타워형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구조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찌됐든 가격을 어, 육억 만약에 초반에 받을 수 있다면 어, 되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가격에 받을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여기 우리가 투자용이고 만약에 지금 여기 아니면 안 돼 이런 게 아닌 상태에서 굳이 시세랑 비슷한 금액에 낙찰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패찰 받더라도 한 육억 삼천, 육억에서 네, 패찰도 경험이니까 요 정도 한번 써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갖고 싶다면 이 정도 써서 낙찰 받으면 오 아싸 하면 되고, 떨어지면 아 좋은 경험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일만 있잖아요. 네, 떨어져도 좋고 돼도 좋고 네, 요런 경험을 쌓는 게 초보자분들에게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광교마을 사십 단지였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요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성복역 주변에서 가장 대장 아파트죠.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입니다. 아, 이름 되게 좀 기네요. 성복역에서 롯데캐슬, 그냥 성복역 롯데캐슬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롯데몰이 어, 엄청 좋습니다.
거의 뭐 수지의 랜드마크 같은 네, 그런 느낌이라고 어, 생각이 되는데 여기에요. 엄청나게 크죠. 네, 거대한 쇼핑몰과 함께 있는 네, 요 아파트 단지예요. 쇼핑하기 너무 좋겠죠. 네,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단지입니다. 게다가 성복역에서 네, 초역세권이잖아요. 그냥 붙어있죠. 성복역이 곧, 어, 롯데캐슬인 거죠. 그리고 신분당선이니까 강남 쪽에 출퇴근하기도 사실 너무 좋죠. 네, 여기서 출발한다고 치고, 어, 강남역으로 한번 쳐볼게요. 강남역까지 그럼 이십팔 분밖에 안 걸리잖아요. 엄청 가깝죠. 그러니까 삼십 분이면 강남까지 갈 수 있고, 거기다 신축이고, 이제 단점이 별로 없는 단지라고 생각해요. 내가 수지에서 산다고 치면 가장 살고 싶은 아파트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쪽, 어우, 그리고 게다가 백십삼 동이라서 지하철역도 가까운 쪽이에요. 어, 지하철역 성복역에서 거의 제일 가까운 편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백십삼 동 삼백이 호. 아, 삼 층인 게 좀 아쉽네. 그죠? 어찌됐든 뭐 백십삼 동에서 요렇게, 요렇게 나가서 바로 이렇게 오니까 게이트 B로 나가면 되거든요. 되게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얼마에 나왔냐. 한번 유찰될 것 같긴 합니다. 최저가가 감정가로만 나왔어요. 지금은 어, 일월 이십사일 입찰인데 이때는 한번 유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십일억 팔천이지만 여기서 한번 유찰되고 나면 삼십 퍼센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팔억 이천육백까지 최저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이 가격에 낙찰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팔억대까지 떨어지게 되고요. 아, 쓰리베이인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최신 아파트는 아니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네, 뭐 그냥 요렇게 생겼습니다. 뭐 그냥 쏘쏘하죠. 평면 점수는 뭐 한 육십 점? <laughs> 평면이 좀 아쉽네요. 네, 개인적으로 평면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대형 평수는 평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네, 요것도 평면 좀 별로죠. 요게 평면이 그나마 괜찮은데, 어, 경매 물건 나온 건 이건 아니니까, 네, 요겁니다. 어, 그래도 B타입보단 낫지 않나요? 네, 요렇게 된 것보다는 그래도 네, 쓰리베이 판상형 비스무리한 게 요게 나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 어, 맞통풍 구조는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요렇게 된, 어, 아쉬운 점이 또 있죠. 네, 경매 물건 나온 거는 삼 층이라는 점. 저층이니까 여기서 좀 감가는 좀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거래가가 어느 정도 나오나 볼게요. 실거래가는 네, 비슷하게 나오네요. 어, 호가랑 실거래가가 뭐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거래 엄청 많네요.
확실히 인기단지죠. 네, 대단지에다가 인기단지라서 요런 데에는 이천삼백오십육 세대잖아요. 초역세권에 이천 세대 이상 되고 십구 년식 한 오 년밖에 안 됐죠. 신축에다가 단점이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점이, 아, 요건 좀 특수거래 아니야? 팔억 오천인데 요 가격에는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한 십억대만 돼도 싸게 낙찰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딱 십일억에 받아도 괜찮은 가격이라고 어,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삼 층이니까 감가가 조금 있을 것 같긴 해요. 삼 층이기 때문에 한 십 점 오억 요 정도 받으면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한 십억 이하에 받았다 그러면 완전 싸게 받은 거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어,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입지적으로 보나 뭘로 보나 수지에서 가장 좋지 않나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이렇게 상현역 주변에 여기 아파트들도 물론 이게 호불호가 있는 거죠. 네, 여기가 상대적으로 뭐 더 좋을 수도 있다. 이쪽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 취향상 저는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롯데몰도 있고 여자분들도 여기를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하여튼 요 정도면 경매로 이번에는 유찰될 것 같아요. 한 십일억 팔천만 원이니까 유찰되고 나서 한 대략 십일억 미만으로 되지 않을까, 삼 층이라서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예상 낙찰가는 한 십 점 팔억 정도, 십억 팔천만 원 정도 생각하는데 혹시나 한 십억 오천만 원 이하로 받으면 네, 아주 잘 받은 거지 않을까 하고, 어, 생각이 듭니다. 뭐 인수금액 없고 하니까 권리적으로 하자는 없습니다. 아직 매각 명세서는 안 나왔는데 신건이라서 그래요. 일월 이십사일이니까 어, 날짜는 좀 있죠. 어차피 이번에 유찰될 거니까 조사는 지금 하시고, 어, 괜찮다 생각하면 입찰은 이 차에 한번 유찰된 다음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제일 좋아요. 네, 가격이 비싼 게 단점이죠. 네, 그리고 신분당선 성복역에서 또 가까운 단지죠. 푸른마을 푸르지오. 네, 여기도 되게 괜찮습니다. 걸어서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네, 권리적으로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유찰돼 가지고 가격이 착해졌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네, 이렇게 나오죠. 평수는 좀 큰 평수예요. 실평수가 백십팔 제곱미터, 삼십오 평이니까 대략 한 사십삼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게 제일 작은 거네요. 네, 매물이 별로 없네요. 세대수가 좀 적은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아까 롯데캐슬은 이천 세대가 넘었잖아요. 그리고 연, 연식도 조금 더 많이 됐죠. 한 이십 년 됐으니까 이제 슬슬 노후화되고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어, 평면과 평수가 훨씬 좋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평면 구조이지 않을까. 네, 포베이에다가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맞통풍 구조. 실제로 보면은 여기가 어, 되게 넓을 것 같아요. 발코니 확장 면적이 어, 되게 넓은 것 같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요맘때는 확장을 많이 안 했거든요. 돈 들어가서. <laughs> 요때 요즘에야 뭐 확장이 당연하지만 하여튼 구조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구억 구천 정도. 거래가 거의 없죠. 네, 세대수가 좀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전세는 한 육억 오천 정도. 잘 받으면 육억 오천이고 대략 한 오억 육천 정도로 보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실거래가 너무 없는데 근데 아, 이렇게 실거래가 너무 없으면 사실 가격 가늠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냥 보수적으로 한 구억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정도 안팎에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거래가 많이 일어나기 힘든 그런 곳인 거를 유념하시고 입찰할 때 참고하세요. 전세가는 육억 약간 아래로 놔야 되지 않을까. 인테리어를 풀로 다 하면 육억보다 약간 더 높, 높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 받으려면 아마 인테리어를 좀 해야 될 거예요. 인테리어비 꽤 많이 듭니다. 이게 대형 평수다 보니까 이게 사십삼 평형이잖아요. 사십삼 평 인테리어 하려면 못해도 요즘에 한 싸게 해도 육천만 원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좀 돈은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인테리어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경매로 입찰하는 거는 우리가 내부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테리어 상태는 안 좋다라고 예상을 하는 게 안전합니다. 네, 항상 보수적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여기 성복역까지 꽤 가깝습니다. 몇 동인지 한번 볼게요. 백팔 동 천사백일 호. 여기 가운데 동이네요. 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오 번 출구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걸어서 팔 분. 가깝죠? 네. 그러니까 역세권에서 어, 이렇게 멀지 않으니까 여기도 강남으로 출퇴근하기에 상당히 좋은 위치라고 어, 생각합니다. 가격도 한 구억 정도 선이면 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사십삼 평이니까 평수가 좀 큰 데를 원하시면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수지에 뭐 특히 막 이런 데 무지막지하게 대형 평수들이 막 있거든요. 그런 거는 약간 부담되잖아요. 청소하기도 힘들고 관리비도 좀 많이 나오고. 한 사십삼 평 정도면, 요 정도면 사실 수지에서는 뭐 대형 평수 축에도 못 듭니다. 그냥 뭐 중형 정도? 네, 사십 평대는 그냥, 어, 국민주택 평형 정도, 그 정도로밖에 네, 생각이 안 됩니다. 수지는 대형 평수가 워낙 많거든요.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대형 평수 진짜 많아요. 여기는 제일 작은 게 육십 평이에요. 그러니까, 어, 육십 평이면 여기선 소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바로 옆 단지만 해도 진짜 완전 초대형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제일 작은 게 오십이 평? 네, 요 정도가 제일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쪽은 정말 무지막지하게 대형 평수들이 많이 위치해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어, 푸른마을 푸르지오는 어, 사십삼 평이니까 어, 그래도 대형치고는 귀엽다. 그리고 역세권에서 가까운 게 매력이 있다. 어, 가격은 한 구억 정도에 낙찰받으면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육공일일구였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 임장 한번 해보세요. 입찰 날짜는 일월 십칠일이니까 어, 얼마 안 남았네요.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관심 있으면 한번 임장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대형 평수예요. 이게 사십일 평이 실평수가 사십일 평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한 오십 평 정도 되는 대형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수지구청역에 그래도 걸어갈 만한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격이 뭐 착하게 떨어졌습니다. 최저가가 칠억, 물론 칠억에 낙찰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매각명세서 보시면 네, 권리적으로 하자는 없죠. 네, 임차인이 없으니까 내가 원하는 금액을 쓰시면 됩니다. 네, 제일 큰 평수네요. 실거래가 그래도 좀 있네요. 어, 대형 평수 치고는 요 정도면 거래가 적은 편은 아니에요. 어, 작년에 여섯 건 정도 거래가 됐네요. 시세는 대략 한 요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십억 정도 요렇게, 어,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가는 대략 한 육억 칠천, 육억 삼천, 육억대 정도 최근 거래됐죠. 네, 일월 달에 어, 벌써 두 개나 됐네요. 육억 칠천 정도의 거래가 됐다. 수지에서 학원가가 제일 잘 돼 있는 데가, 어, 수지구청역 쪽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학원이 백, 백이십삼 개 있죠. 여기가 수지에서 제일 큰 학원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요거였던 것 같아요. 네, 경매 물건 나온 게 뭐 가깝죠. 수지구청역도. 한번 얼마나 걸리나 찍어볼게요. 신, 신정마을 극동인강. 네, 신분당선 수지구청역까지 걸어서 한 십일 분 정도. 그러니까 십 분 거리면 네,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위치도 좋고, 어, 대형 평수에다가 학원가도 가깝고 뭐 여러모로 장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시세는 한 십억 정도 되는데 최저가는 칠억에 나와 있죠. 네, 요 가격에는 솔직히 힘들고 제 생각에 한 구억 오천에서 십억 정도, 요 정도 낙찰될 것 같긴 한데 오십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구 평형이잖아요. 그래서 인기가 좀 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요새 중대형의 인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앞으로도 중대형의 인기는 점점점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지가 중대형이 많은데 중대형 인기가 떨어지면서 수지가 인기가 예전보다 조금씩 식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수지는 어, 분당만큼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학군도 나쁘지 않거든요. 학군도 좀 괜찮은 편이고 지하철역도 가깝고 그래서 살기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단점이 있다면 좀 연식이 조금 됐어요. 어, 아파트가 약간 노후화된 감이 있다. 한 구억에서 한 십억 정도, 요 정도 구억대 정도의 낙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이다. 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수원지방법원 본원에서 하고요. 용인 물건은 다 수원법원 가면 됩니다. 광교 쪽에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성아파트, 풍덕천동 한성아파트. 여기도 권리분석부터 한번 볼게요. 네, 매각명세서 보니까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네, 권리적으로 하자는 없습니다. 깨끗한 물건이고요. 최저가는 오억 육천이백만 원. 여기는 수지에서 오히려 드문 오구입니다. 오구. 어, 이십오 평형이라고 하죠. 오구가 수지에는 이렇게 많진 않아요. 중대형이 많아갖고, 어, 그리고 탑층이네요. 탑층은 좀 인기가 덜한데, 뭐 저는 탑층을 좋아합니다만, 어, 탑층은 약간 보통의 로얄층보다는 조금 가격을 낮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억 육천이백만 원. 어, 최저가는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고요. 여기도 수지구청역 뭐 금방 가겠죠? 얼마나 걸릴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육 분. 아, 여기서 엄청 가깝죠? 네, 아까 극동인강보다 더 가깝습니다. 강남 출퇴근하기도 상당히 좋겠죠. 네, 한 지하철 시간만 한 삼십 분대 정도 나올 것 같고, 걸어가는 것까지 한 사오십 분 정도면 충분히 강남까지 출퇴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일 평수고요. 최저가가 한 육억 삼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 어, 거래 많이 되네요. 그러니까 칠백칠십사 세대인데 이게 전부 다 단일 평수잖아요. 네, 이러면 네, 거래가 꽤 많습니다. 칠백 세대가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닌데 다 단일 평수니까 수요가 당연히 더 많고 거래도 많을 수밖에 없겠죠. 요즘의 시세는 대략 육억 팔천. 네, 요즘에 좀 침체니까 이거보다 좀 다운해서 시세를 한 육억 오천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최저가는 육억까지 나왔었으니까 육억에 만약에, 어, 매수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어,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육억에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육억에 매수할 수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육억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평면 한번 볼게요. 오구. 아무래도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예, 구십오 년식이니까 대략 한 삼십 년 가까이 되잖아요. 이십구 년 됐으니까. 그래서 뭐 구조는 좀 아쉽죠. 요즘에 오구는 당연히 화장실 두 개고 포베이고 막 이런데 옛날 평면이다. 그냥 뭐 쏘쏘합니다. 옛날에는, 어, 오구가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오십구 제곱미터.
그냥 뭐 평면은 옛날 거니까 네, 그냥 뭐 한 사십 점? 옛날 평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가성비로, 어, 수지에서 학원가 제일 좋고 여기 또 초품아거든요. 토월초등학교 바로 붙어 있으니까 학생 수 얼마나 되나 한번 볼게요. 네, 학생 수 육백육십육 명. 뭐 그냥 뭐 적당합니다. 사실 수지가, 어, 초등학생이 이렇게 많은 동네는 아니에요. 조금 대형 평수가 많다 보니까, 어, 나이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거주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특히 초등학교 학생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어찌됐든 초품아니까, 어, 애들 학교 보내긴 편하겠죠. 그래서 대부분 초등학생 학부모님들은 이쪽으로 오게 되지 않을까. 전세 수요가 빵빵하다는 뜻이죠. 전세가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가가 한 육천팔백 정도 되는데 전세가는, 어, 전세가가 못 받쳐주네요. 잘. 한 삼억 정도? 어, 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평수가 좀 작아서 그런 것 같아요. 높은 데는 사억까지도 나오는데 높은 거를 기준으로 하면 안 되니까 한 삼억 정도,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얼마에 받으면 좋을까? 이게 일 층이 육억 삼천이거든요. 물론 최근 거래는 육억 팔천이긴 하지만 그럼 시세는 한 육억 오천 정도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래도 또 경매로 싸게 사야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엔 한 육억 정도에 낙찰받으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전세가는 한 삼억 정도 되고요. 출퇴근하기는 편할 것 같아요. 신분당선 가까워서. 네. 좀 어딘가 모르게 좀 아쉽죠. 평수가 좀 작아서 판단은 여러분들이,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재 수지에 나온 경매 물건 중에서 제일 괜찮은 건, 네, 여기 아까 롯데캐슬 골드가 아닐까. 여기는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들어가지 말고 한번 유찰된 다음에 한 십억 안팎쯤에 낙찰이 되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좀 괜찮은 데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